안녕하십니까, 골넌디 데스네. 오늘 리뷰 모델 미즈노 이이삼 모델 되겠습니다. 야, 자기 너 남 일하는데 자꾸 시끄럽게 하지 말라 그랬지. 저. 그 오늘 제가 리뷰를 그 미즈노 프로 어, 이이삼, 이이삼 모델을 하는데, 얼마 전에 이이일을 했었잖아요. 예, 이이삼을 하는 건데요. 제가 리뷰를 찍어놨다 지금 다시 찍는 거예요. 왜 찍냐면 오늘 필드 다녀와서 이거 실제로 여기다가 이제 어? 테스트를 해보려고 필드를 갔다 와봤단 말이에요. 에, 제가 그 리뷰를 그냥 안 했다 생각하고 그냥 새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자, 새로운 마이크로 슬롯 구조로 인해서 상급자가 원하는 조작성과 타감은 유지하면서 컴팩트 사이즈의 shallow cavity 아이언의 비거리 성능 플러스한 모델. 이게 일본 놈들이라 이게 직역, 이게 말 이상하게. 자, 이에프라는 그런 배지 pocket cavity 뭐라는 거예요 이거? 조합하여 헤드와 일체감 있는 디자인. 이 가운데다가 뭔, 뭐 요상한 짓을 해놨대요. 이에프, electroforming 이라는 걸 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모르겠어요. 자, 가변 후방 밀링 형상. 아, 그래요. 가장 넓은 슬롯으로서 중심 심도를 가장 깊게 고탄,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새끼도, 아, 니네 똑바로 저 해석 똑바로 안 해놓냐? 자, toe와 힐 부분의 슬롯 폭을 좁게. <laughs> 티에이치는 뭡니까? 쓰, 이거 쓴 거, 쓰, 쓰, 엠오아이를 확대하여 흔들림에 강하게. 이게 <laughs> 나 진짜 전체적으로 슬롯을 좁게 샵 팔부터는 no slot. 음, 저 뭔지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자, 사 번, 오 번, 육 번 다르고 칠 번 다르고 뭐 toe heel에 삼이 진짜 모르겠어요. 못 알아듣겠어요. 투어 프로에게 영감을 받은 솔. 그놈의 투어 프로들에게는 영감을 더럽게도 받아요. 새로운 마이크로 슬롯 구조로 wide pocket cavity 넓게. <laughs> 말 똑바로 끝까지 하라고. 깊은 중심 설계, 솔폭 확대로 쉬운 헤드 빠짐은 마이너스 효과. 뭐, 좋다는 거요, 나쁘다는 거요? Trailing edge를 grind 처리하여 투어 플레이어가 요구하는 쉬운 헤드 빠짐 추구. 그래요. 어. 쉬운 헤드 빠짐을 추구했다고 어, 이야기합니다. 제가 봤을 때 어, 정말 쉬운 헤드 빠짐은 확실해요. 그리고 코팅 방식도 굉장히 그 기스 안 나게 코팅도 되게 잘 해놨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자료 화면 하나 나갈 거예요. 이 자료 화면 안에 이거 보시면은 안에 뭐 저 뭐 이에프 뭐, 뭐 거식인가 뭐 저건가 뭔가 하여튼 저 집어 넣는 게 있는데, 에, 나 저는 이제 하고 싶은 얘기가 이제 그 아이언은 쇠잖아. 아이언. 아이언이잖아요. 그러니까 쇠잖아요. 쇠는 쇠답게 쇠여야 하는데 자꾸 이제 그 사람들이 거리 안 나간다고 자꾸 어? 제조사에다가 이짓저짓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나 봐. 그래갖고 이제 자꾸 요런 중공구조의 클럽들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걸 오늘 필드 가서 써본 그 소감으로는 예, 도대체 왜 이런 짓거리를 해놨는지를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이 buckshot이라는 게 있어요. Buckshot. 아마 그 buckshot이 뭔지 모르시겠으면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나올지도 모르는데, 칠 번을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칠 번을 한 백육십오를 보고서 필드에서 백육십오를 보고서 땅 치는데 이게 백칠십오가 나갔다가 백오십오가 나갔다가 안 맞으면은 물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실제 테스트를 해봐도 백오십오가 나갔다가 백칠십오가 나갔다가, 아니 정타가 똑바로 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해요. 이 buckshot이 너무 심한 클럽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 뭔가의 그런 안정성, 그런 기분 좋은 그런, 어, 게 전혀 없고, 이 클럽을 들었을 때는 상당히 불안한 마음이 생각보다 많이 들었어요. 모르겠어요. 이게 저한테만 그런 건지 아니면 모든 사람들에게 다 그런 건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일본 놈의 새끼들이 한국에 와서 채를 팔 거면 이런 부분들도 좀 똑바로 해석을 해서 똑바로 올려놔야지 사람들이 이제 저걸 보고서, 물론 무슨 뭐 기술력에 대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알겠는데 저건 기술력이라고 얘기하기도 굉장히 모한, 그냥 너무나 대중화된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밖에 저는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어떤 느낌의 그 아이언인지 이제 타감이라든가, 골런디가 타감 변태잖아요. 그냥 변태기도 한데 타감으로는 조금 더 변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제 공을 좀 쳐볼 건데, 이 공을 칠 때 제가 헤드 스피드를 불러드리고 볼 스피드를 불러드릴 건데, 그게 약간 좀 다 비슷비슷해야 사실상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여기에다가 그 엔에스 프로 구오공 에스예요. 지금 보시면 자, 칠 번이고요. 이이삼 모델 맞고요. 엔에스 프로 구오공이고요. S 맞아요. 또 괜히 또 뭐라 할 수도 있을까. S 맞아요. 자, S 맞는데 요거 갖고서 이제 공을 쳐볼 거예요. 헤드를 딱 땅에다 내려놨을 때의 그 안정감은, 헤드가 안정감이라기보다도 헤드를 딱 땅에다 내려놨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헤드가 닫혀 있어요. 이렇게 close 돼 있어요. Close 돼 있고, 일단 첫 번째로 close가 돼 있어요. Close가 돼 있고 offset은 적당해요. 조금 없는 편이야. 약간 없는 편. 그러니까 약간 좀 중상급자스러워요. 클럽의 그런 offset의 정도를 보자면.
그런 뭐 물론 옵셋으로 여러분들이 클럽에 대한 그런 중 뭐 초중고를 나눈다고 하면 얘는 중고 정도 되는 거예요. 그 정도 느낌 되고, 요 클럽 같은 경우에 어 제가 한번 구오공 에스니까 구오공 에스면 솔직히 제가 치는 거 구오공 에스가 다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구오공 에스로 한번 쳐볼게요. 아 참, 그립은 미즈노에서 투어벨벳과 함께 협작해서 만든 투어벨벳 비슷한 미즈노 나카무라 티칸 엠 삼십일이라, 뭐야 이거 엠 삼십일은 뭐 어쨌든 그런 모델로 나와요 지금. 그리고 립 그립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립이에요. 제가 공을 쳐볼게요. 저가 치던 대로 쳐야 되니까 치던 대로 한번 쳐볼게요. 보십시오. 자, 똑바로 잘 날아가고 있고요. 로프트는 삼십이 도인데 이게 지금 <laughs> 백팔십오가 나가고 헤드 스피드가 삼십육 점 칠에 볼 스피드가 오십오가 나와요. 이게 지금 제가 강하게 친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쳤는데 이렇게 나가요. 에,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멀리 나간다는 건 사실상 이 좋은 게 아니에요. 아이언은 멀리 나가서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아이언을 쳤을 때 항상 그 일반 골퍼들은 항상 자신의 최대 비거리를 알고 있어요. 드라이브, 이게 뭐 예를 들어 피팅 받으러 오셨는데 칠 번 몇 나가요? 그럼 백오십이요. 와서 치는데 백삼십만 계속 나가요. 한번 딱 잘 맞으면 백오십이 나가요. 그걸 본인의 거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중공구조의 클럽들의 폐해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예요. 제가 뭐 실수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실수하고 싶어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모두들 실수하고 싶진 않잖아요. 쳐볼게요, 다시. 자, 지금 같은 경우에도 공을 쳤는데 이게 지금 내가 뭐 실수를 했다거나 막 그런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거리가 백팔십육, 볼 스피드가 오십육 점 일이 나왔어요. 다시 한번 또 쳐볼게요. 어, 지금도 강하게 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벅샷이 바로 이런 거예요. 백구십오가 나갔어요. 제가 말하는 벅샷은 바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타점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타점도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고 공도 다 잘 맞았어요. 제가 말하는 벅샷은 바로 이런 거예요. 헤드 스피드가 삼십칠 점 구인데 볼 스피드가 오십칠 점 삼이 나왔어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볼 스피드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어, 항시 정타를 잘 맞출 수 있고 어, 약간 구력이 좀 어느 정도 있으시고 정타의 확률, 스매시 팩터가 좀 높으신 분들이 이 클럽을 쓰시게 되면 벅샷에 뻑이 갈 수 있어요. 맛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형님 백육십 미터예요. 조금 크게 치시는 게 좋아요. 칠 번 주세요 했는데 막창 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뻑샷이 날 것 같아서 세게도 못 치겠고, 이게 세게라기보다 솔직히 사람이라는 게 리듬을 이렇게 지켜서, 리듬을 딱 지켜서 쳐야 되는 요런 상황으로 스윙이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아, 이거 뻑샷 나면 안 되겠지? 아, 뻑샷 나면 안 되니까 자, 툭툭 툭툭. 자, 이렇게 치면 방금처럼 두껍게 탁 맞으면서 툭, 진짜 툭 쳤는데 지금도 백 얼마야 이거? 백육십일 미터가 나갔어요. 헤드 스피드가 삼십육에 볼 스피드가 오십일이 나왔어요. 이게 지금 뒷땅이 났는데 지금 이래요. 그러면 볼 칠 수 있겠어요? 난 못 칠 거라고 보는데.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진짜 거리를 위한 클럽이 정말 필요하다면 미즈노 이이삼을 사세요. 거리가 정말 많이 나가요. 정말 많이 나가요. 제가 봤을 때 중공 구조 중에 얘가 제일 많이 나갈 거예요. 근데 헤드 스피드 삼십삼 이상 뽑아내는 분들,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은 헤, 저기 뭐야, 그 저기 헤드 스피드 뭐 예를, 예를 들어 골프존 기준으로 삼십이 미터 per second, 삼십삼 미터 per second 미만이신 분들이 이 클럽을 쓰면 좋아요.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뻑샷에 그냥 맛이 그냥, 그냥, 그냥 확 갈 거야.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약간 조금 스윙을 조금 해준다는 생각을 해서 좀 나, 좀 나가는 볼 있잖아요. 이 좀 나가는 볼로 예를 들어 칠 번을 해서 조금만 강하게 한번 쳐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조금만 강하게 치는 거예요. 조금만. 이게 조금 강하게 친 거거든요. 조금 강하게 치니까 볼이 조금 뜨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공을 쳤는데 그냥 이백 미터가 훌러덩 넘어가 버렸어요. 방금 것도. 이백 미터가 훌러덩 넘게 나가, 나가 버렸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걸 세게 치라고 하면 저는 진짜로 이거 세게 쳤다가는 마탱이 쭉 갈 것 같아요. 진짜로. 와우, 저는 만약에 이거 치면요. <laughs> 뭐 필드에서 공을 치는데 믿을 수가 없는 거야. 얘가 도대체 몇 미터가 나갈지 믿을 수가 없는 거야. 방금 같은 경우에도 이백사 미터 갔다가 지금 같은 경우에 백구십일이 나갔어. 믿을 수가 없는 거. 자, 아까 자료 화면에 보여드렸다시피 이걸 비워갖고 이거를 만약에 이거 뭘로 떼어지냐면 드라이기로 떼면 떼져요. 양면 테이프 하나 딸랑 붙여놨다 이거요. 드라이기로 빼갖고 이걸 빼잖아요. 거리 더 나가요. 치트키요, 치트키. 거리 내고 싶은 사람들은 얘가 왜 거리가 더 많이 나가느냐? 에, 일단 기본적으로 헤드 빠짐이 정말 용이해요. 헤드 빠짐이 용이하니까 헤드 스피드가 감소가 없는 거예요. 바닥에 맞았을 때 헤드가 잘 빠지니까 감소가 없어갖고 쭉 나가면서 헤드 스피드가 아주 급상승되면서 거리가 쫙쫙 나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어, 일부러 나가서 공이 약간 좀, 그러니까 풀이 약간 좀 젖어 있거나 막 이런 상황 돼버리잖아요. 뒤에 조금이라도 뭔가의 그런 간섭이 있잖아요. 그럼 그 헤드 스피드가 안 나는 거야. 그 헤드 스피드가. 그러면 앞뒤 편차가 오지게 날 수밖에 없지 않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저는 조금 잘못됐다고 저는 솔직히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스윙 속도에 따라서 앞뒤 편차가 굉장히 심해질 수 있다. 헤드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내 푸시를 쳐볼게요. 헤드 자체만으로 봤을 때야. 푸시 쳐볼게요. 헤드 자체만으로 봤을 땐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근데 푸시를 치면 대체적으로 거리가 이게 모르겠어요. 진짜 존내 많이 나가요. 아유, 미안합니다. 욕해서 미안합니다. 뭔데 원래 욕하니까. 자, 다시 한 번 더. 훅. 음. 당겨지는 것도 나름 잘 당겨져요. 근데 뒷땅 났어요. 당겨지는 것도 나름 잘 당겨져요. 이게 지금 방금 쳤는데 살짝 왼쪽으로 갔다가 가운데로 조금씩 들어왔거든요. 이거는 이제 샤프트 약하니까 toe down 현상이 일어나서 그런 거예요. 그거는 오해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한번 띄워볼게요. 보, 진짜 많이 나가요. 얘 미친 것 같아요. 어우, 야, 이거, 이것도 지금 뒷땅 아니었어? 야, 이것도 뒷땅인데 저렇게 나간다고? 헤드 스피드가, 볼 스피드가 오십삼씩 나온다고? 다시 한번 띄워볼게요. 뜨는 것도 엄청 잘, 야! <laughs> 야, 적당히 나가! 야, 진짜 적당히 나가, 진짜로. 오십칠 나왔어요, 또, 볼 스피드가. 삼십칠에. 깔아쳐 볼게요. 제가 낮게 쳐볼게요. 낮게 치는 것도 다 잘 돼요. 여러분들 거리 원하시면 돌돌삼을 구입을 하세요. 돌돌삼에다가 이거 엔에스 프로 구오공 네오거든요. 그냥 꽂혀져 있는 거잖아요. 헤드가 조금 가벼워요. 그래서 구오공 꼈는데도 불구하고 D, 디 제로가 나와요. 로프트는 삼십이 도 측정했는데, 근데 이제 뭐 제조사에서 얘기한 건 삼십삼 도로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 라이각도 육십이 도. 쳤을 때에 그 주조의 짝소리가 테일러메이드의 짝소리도 아니고 약간 저거 짝소리, 저, 테, 저 타이틀리스트랑 좀 비슷해요. 짝소리가 타이틀리스트 티이백과 거의 비슷한 짝소리예요. 어, 만약에 골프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면 이거 구입해도 사실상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리에 목말라 있으면. 근데 어느 정도의 한 삼 년, 사 년, 오 년 이상의 그런 구력을 갖고 계신 분들 만약에 이거 치시면 에, 잘 맞는 순간만 생각하다가는 그냥 아작이 날 수 있어요. 야, 저는 이거 어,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진짜. 야, 이거를 이거를 칠 수 있을까요? 과연 정말로? 지금 제가 많이 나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헤드 스피드 삼십, 뭐 칠 번 기준으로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은 누구나 다 치는 거잖아요. 누구나 다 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계속 백구십씩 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래? 나는 만약에 에이펙스 프로하고 같은 중공 구조라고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얘기를 해봅시다. 같은 중공 구조에서 티 이백, 피 칠칠공, 그 다음에 엠피 이이삼, 에이펙스 프로 이렇게 네 가지 중에 하라 그러면 저는 그나마 buckshot이 없는 에이펙스 프로를 할 것 같아요. 에이펙스 프로는 buckshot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에이펙스 프로는 엔에스 프로 구오공으로 쳐도, 아, 저 택 갔구나. 에이펙스 프로는 엔에스 저기 뭐야 저걸로 쳐도 공이 잘 맞아요. 그러니까 거리가 buckshot이 없어요. 예를 들어 뭐 백, 백구십씩 가, 백칠십 막, 백구십 막, 백팔십 이렇게 가는 게 없이 그냥 꾸준하게 한 백칠십오를 계속 뽑아줘요. 에이펙스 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쳐봐서 알아요. 많이 쳐봐서 알고 제 아이언으로 제가 선정을 어쨌든 했으니까 에이펙스 프로를 원래 얘를 했었어요. 원래 얘를 해서 오늘 가서 필드 가서 치고 왔는데 buckshot이 너무 심해서 가늠을 할 수 없었어요. 음, 여러분들이 거리에 대해서, 예를 들어 거리에 대해서 좀 약간, 어? 좀 목이 말라 계시면 요 미즈노 돌돌삼 모델도 어, 상당히 괜찮은 모델 같아요. 타감이 나쁘거나 타구음이 나쁘지도 않아요. 어, 클럽의 금액이 제가 알기로는 한 백오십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오육칠팔구 피 해갖고. 그리고 웨지도 하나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티 이십일인가 이십이인가 그거 웨지도 선물로 하나 줘요. 그러니까 뭐 대략적으로 웨지 하나에 이십만 원 돈 한다고 치면 한 백삼십만 원에 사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카바도 주고 뭐 그러면 한 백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뭐 여기저기 뭐 다니시면서 좀 깎으려고 노력해 보시면은 좀 깎아주지 않을까. 웨지를 줘서 그 금액이라는 거예요. 웨지를 안 받고 깎아줄 수 없나요? 그러면 어, 꺼져요. 그렇게 얘기할 거니까 웨지는 받아갖고 오시면 돼요. 근데 하나만 준다는 거니까 하나를 주면 이제 나머지 두 개를 더 산다거나 어? 어? 뭐 하나를 더 산다거나 약간 요런 식으로 가셔야겠죠. 에, 제가 이 미즈노 돌돌삼을 그 오늘 필드에서 직접 경험하고 느껴본 결과 헤드가 닫혀 있는 부분, 저 솔직히 요즘 계속 스트레이트로 치거든요. 이븐 아이언, 그러니까 저 저번에 리뷰했던 이븐, 이븐 아이언을 제가 갖고 있었는데 이제 뭐 예를 들어 이것저것 좀 준비하는 게 있어 갖고 제가 저기 뭐야 공인받은 채를 이제 일단 사용을 해야 돼서 이제 에이펙스 프로하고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결정을 하려고 했는데 에이펙스 프로를 써야 될 것 같다. 왜 그러냐면 얘는 buckshot이 너무 심하다. 여러분들이 결론을 내자면 여러분들이 아이언 거리가 조금 덜 나간다. 요 헤드 갖고서 어, 한번 사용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거리가 정말 많이 나갈 거예요. 제가 뭐 어떻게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뭐 장단까지 할 수는 없겠는데 애지간한 클럽보단 정말 많이 나갈 거예요. 문제는 앞뒤 편차가 너무 심할 거예요. 그냥 제 예측이고, 어떤 사람은 또 잘 맞는 사람들이 뭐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얘는 너무 벅샷이 너무 심해요. 어, 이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현재 스크린에서 지금 뭐 쳐본 거고 필드에서도 직접 쳐봤는데 벅샷을 경험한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신뢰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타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한 육 점 칠 점 정도 주고 싶어요. 타구음도 육 점 칠 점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가격 같은 경우에도 육, 칠 점 되는 것 같아요. 어, 미즈노에서 이게 둘둘 하나, 둘둘 삼, 둘둘 오 요렇게 나왔는데 둘둘 하나랑 둘둘 오 같은 경우에는 생긴 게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얘만 조금 다르게 생기긴 했거든요. 아, 그것도 있다. 둘둘 삼 같은 경우에는 사, 오, 특히나 육 번이 너무 심한, 어, 벅샷이 저한테 너무 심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육 번도. 이거 떼어질 수 있게 생겼어요. 이거 육 번이에요. 내가 육 번을 여러분들 육 번이 나한테 몇 도냐면 삼십일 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삼십일 도면 얘로 지금 현재 치면 그냥 바디 회전만 해줘도 이백이 나가야 돼요. <laughs> 육 번이요. 육 번. 이게 지금 육 번인데 내가 육 번을 현재 치듯이 그냥 치듯이 친 거야. 이백이가 나갔어요. 육 번으로. 미친 거 아니냐고요. 육 번 벅샷이 되게 심했어요. 사, 오, 육, 칠 같은 경우에 벅샷이 심한데 팔, 구, 피 같은 경우에는 요, 요, 요 이렇게 드라이기로 해서 뗄 수 있는 요 시스템이 없어서 또 웃긴 건 그거는 또 거리가 덜 나가요. 참 재밌는 아이언이에요. 여러분들이 시타를 충분히 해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우, 저는 아우, 왜, 아우, 참 진짜. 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이 골런디가 요런 거를 샀다가 다시 되팔 때 손해보지 않도록 많이 도와주고 <laughs> 계십니다. 저 이거 예, 웨지 대가리, 웨지, 아유 진짜 씨, 아깝다. 아, 나 진짜 팔, 조만간에 혹시 올라가면 골땡땡에 올라가면 전주를 아십시오. <laughs> 올라가면 전주를 아시고 저 여러분들의 그 만 원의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들의 만 원의 기적이 많은 분들을 되게 이렇게 맛있게 맛있는 음식 드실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아, 정말, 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음 리뷰는 제가 그 뭐로 리뷰를 할지 모르겠는데 아마 골런디 아이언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어쨌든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골런디였습니다. 충성!